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마스터 코마스터입니다. 자, 오늘은요, 요즘 말이 많은 코인이죠. 이 리졸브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리면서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리졸브 때문에 밤잠 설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특히 250원대, 150원대에 들어가서 마이너스 50%, 마이너스 60% 찍혀있는 계좌 보면서 수백 번 물어보셨을 겁니다. 이 공포와 불안감, 좌절감, 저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여러분이 겪는 이 고통, 단순한 돈 문제가 아니라 미래에 대한 희망이 사라지는 거잖아요. 그쵸? 자, 그런데 현재 이 리졸브가 최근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최근에는 없었던 엄청난 상승이 나와줄 신호가 포착이 됐어요. 고점에 물리셨던 분들, 바닥인 줄 알고 들어가셨던 분들에게는 역대급 호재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우선 차트를 보게 되시면 이런 시그널들이 보이게 될 텐데 이건 단순히 여러분이 생각하는 저점과 고점 신호가 아니고요. 세계적인 큰손들, 즉 기관 투자자들이 개미 투자자들의 매도 물량을 받아먹을 때만 생기는 기관 매집 시그널, 기관 투자자들의 물량이 대량으로 빠져나갈 때 생기는 매도 시그널인데 기관 세력들의 대화 창구 정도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처음 이 시그널이 떴던 구간을 보시면 최근이죠. 지난 7월 무렵이었습니다. 바닥을 기고 있었던 구간에서 이 시그널이 나오니까 곧장 엄청난 급등을 보여줬고요. 이어서 기관 투자자들이 개미들에게 물량을 던진 이 빨간색 시그널이 뜨자마자 가격이 급격히 추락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반년 동안 이렇게 지루하게 바닥을 끌고 가다가 개미들의 관심이 없어질 때쯤 되니까 한번 크게 떨어졌죠. 그때 기관들은 이미 준비를 해왔었던 걸로 보여지고 있어요. 기관 투자자들이 한 번에 물량을 사들인 흔적이 보입니다. 자, 게다가 가장 최근에도 이 시그널이 포착이 됐는데 여태까지의 이 리졸브의 시그널과는 차원이 다른 역대급 매집 시그널입니다. 이 장대 음봉에서 기관들은 이미 바닥 다지기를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다시 올라와 주는가 싶다가도 이 구간을 못 넘기는 모습도 보이고 있지만 표면적으로 보이는 다른 신호보다 훨씬 강력해요. 제가 장담하는데 이 신호 오래 전까지 아무리 적어도 7배에서 8배 이상 가는 신호입니다. 자, 이 기회 잡으면 여러분의 물려버린 원금은 물론 수익금까지 넉넉하게 챙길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그널은 아직 기관들이 매집을 끝나지 않은, 즉 준비가 덜 된 시그널이에요. 자, 안 그래도 이렇게 매집 시그널이 강하게 들어왔는데 기관들이 매집을 완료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시그널이 몸집을 점점 더 불려가겠죠. 자, 여러분, 이번 시그널 놓치면 제가 장담하지만 무조건 후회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그럼 그냥 미리 들어가면 되지 라고 생각하실 분들 분명히 계실 건데, 자, 그랬으면 저도 제 전재산 다 털어서 들어갔겠죠. 지금의 이 시그널은 여러분의 남은 돈까지 다 뺏어갈 수 있는 함정입니다. 굉장히 위험한 신호예요. 자, 왜 위험하냐?
기관들이 매집을 덜 끝냈다는 건 가격을 더 떨어뜨려서 여러분의 남은 물량까지 전부 뺏어 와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매도 시그널은 어떡하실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다가 한번 꺾이는 구간에 무서워서 팔아버리면 5배, 6배 먹을 수 있는 거 2배, 아니면 그냥 본전만 찾고 시간만 버리게 됩니다, 여러분. 얼마나 억울하고 안타깝겠어요. 그쵸? 자, 기관 세력들이 매집을 끝낸 이 초록색 매수 신호가 나와줘야 그들이 설정한 목표 구간이 자동으로 잡히게 됩니다. 자, 아무리 좋은 지표를 사용하면 뭐하나요, 여러분? 결국엔 주식이든 이런 코인판이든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하는지 그 정확한 목표가와 매도 타이밍입니다. 우리가 세력들에게 한두 번 당한 게 아니잖아요. 저렇게 거짓 신호를 주고 우리를 안심시켜서 남은 개미들 물량까지 먹겠다는 아주 위험한 신호예요. 직전 시그널들처럼 초록불이 이렇게 들어와야 비로소 기관들이 매집을 끝내고 위로 쏠 준비가 됐다는 겁니다. 자, 기관들이 이걸 언제 쏠지는 몰라요. 이 신호가 초록색이 되는 그 시점이 가장 안전한 최적의 타이밍입니다. 이 초록불이 켜질 정확한 날짜와 시간을 아는 게 여러분의 물량을 살려줄 유일한 열쇠입니다. 자, 여기서 혹시라도 이 지표, 이 시그널을 못 믿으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얼마나 정확한지 제가 직접 이 시그널을 보고 매매한 제 수익을 공개를 해드리자면, 보시다시피 이게 제가 리졸브 시그널을 포착하고 매매한 제 매매 내역이고요. 300만원 투자해서 얼마 됐죠? 약 500만원 가까이 벌었습니다. 자, 여기서 얼마 안 되는 수익률이라고 생각하실 텐데 여러분 생각해보시면 우리가 이 코인 시장에서 돈 딸 확률이 얼마나 된다고 생각하세요? 얼마 안 되는 수익이라도 이렇게 확실한 신호가 있으면 여러분들 집 사는 거, 부자 되는 거 순식간입니다. 자, 이 신호 하나만으로 2배, 3배 수익을 보다가 나중엔 8배 혹은 10배 수익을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예전처럼 감으로 투자하거나 뉴스에 휩쓸려서 따라 들어가면 절대 이런 수익 못 보는 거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자, 이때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 제가 시그널 타이밍, 매수가, 목표가, 목표 수익률 전부 다 알려드렸고요. 이분들 모두 전부 수익 보게 해드렸습니다. 자, 이런 고점에 들어가서 물려 계신 분들이나 바닥인 줄 알고 들어갔는데 더 떨어져서 걱정이신 분들, 제가 정확한 시그널 타이밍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7787-1314 이 번호로 문자로 시그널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시그널 초록불이 확정되는 즉시 제가 진입 최적의 날짜, 매수가, 목표가, 목표 수익률까지 제가 전부 다 답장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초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현재 엄청난 상승이 예정 중인 코인이 있는데 지금 보시는 이 코인도 굉장히 강력한 시그널이 떴습니다. 더 굉장한 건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 코인은 아주 오랫동안 바닥을 다지고 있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기관 세력들이 그동안 개미들의 물량을 끌어모을 만큼 모았고 마지막 마지막으로 남은 털릴 물량까지 싹 다 정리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보통 주식이나 코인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바닥을 다진 종목이 폭발하면 그동안 쌓아 올린 에너지가 터지면서 가장 무섭게 크게 오르게 됩니다. 화산 분화 직전처럼 지금 모든 압력을 응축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이 시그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 시그널들보다 훨씬 크고 전고점은 그냥 가볍게 넘을 수 있는 10배 이상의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역대 아주 큰 시그널입니다. 제가 이 코인을 영상에서 전부 말씀드리면 저도 좋겠지만 바로 공개를 해버리면 거래량이 완전히 뒤집힐 수도 있는 불상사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 바로 말씀 못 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역대급 기관 투자자들의 매집 시그널, 10배 이상의 수익, 그리고 초록불이 켜질 정확한 타이밍까지 궁금하다, 나도 바닥에서 한번 사보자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7787-1314 이 번호로 문자로 시그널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이 10배짜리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목표 수익률까지 한 분 한 분 전부 답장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운전 중이시거나 번호 외우기 어려우신 분들 제 영상 고정 댓글에도 저한테 바로 문자 보낼 수 있게 세팅해 놓은 링크 있으니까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드리자면 지금 코인판 너무 힘들죠? 손실이 커서 잠도 안 오고 이게 끝인가 싶기도 하고요. 하지만 꼭 기억하셔야 될 게 모든 상승은 포기한 사람들 위해서 시작됩니다. 지금 이 시점이 바로 기관들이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한 구간이에요. 여러분의 공포를 이용해서 그들은 물량을 모읍니다. 그럼 우린 공포에 팔지 말고 데이터를 통해 타이밍을 알아야 되는 거죠. 제가 그 타이밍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기회는 늘 준비된 사람에게 오는 거 다들 아시죠? 자, 그럼 여러분의 성투를 기원하면서 저는 더 좋은 내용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